오늘 읽은 에스겔 6장 10절부터 14절 말씀 가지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한번 제목 따라 한번 하시죠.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최근에 우리나라의 집값과 전세가 너무 오르고 월세 너무 올라서 걱정이 많습니다. 제가 사는 집은 내년 봄에 계약이 끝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기도만 하고 있습니다. 집값이 이렇게 오를 줄 알았으면 작년에 막 있는 거 없는 거 다 걸고 빚을 내서라도 어떤 집이라도 하나 사놔서 해야 되는데 제게 그런 안목이 있었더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아마 그런 거 아는 안목이 있었다면 상당히 지금 돈도 여유있게 벌어서 여러분에게 집집마다 1억씩 나눠줬을 거예요. 아, 그런 안목이 있으면 좋겠는데. 사람들이요, 하나같이 하는 말이 지나고 나서 이럽니다. 그럴 줄 몰랐다. 그럴 줄 몰라서 그 사람을 선택했고 그 사람과 결혼했고 그 직장이 그렇게 힘들 줄 몰라서 그 직장을 선택했고 그 기가 그럴 줄 몰라서 그 길을 선택해 갔고 다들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을 아느냐 모르냐는 이게 막 때로는 행복과 불행이 왔다 갔다 하지만 때로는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 우리가 알아야 되는 중에 꼭 알아야 되는 건 뭐냐? 바로 하나님이 누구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뭘 알아야 한다고요? 하나님이 누구시냐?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따라해보세요. 힘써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렇게 외쳤는데요. 엘리야가 하나님이 누군지 모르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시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이렇게 말할 때 백성들이 아무 대답을 못했어요. 왜 못했냐면 백성들이 헷갈리고 있는 거예요. 햇빛과 비를 주며 양이 새끼를 잘라서 잘 자라게 하고 나와 우리 가족이 건강하게 하고 이렇게 우리를 평화를 주고 또 적군으로도 지켜주시고 하는 신이 바알인지 여호와인지 헷갈리는 거예요. 근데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만 헷갈린 것이 아니라 오늘날 한국교회 성도들도 내가 나의 행복과 불행을 결정하는 것이 무엇인지 헷갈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헷갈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엘리야가 뭐라는지 아세요? 보여줄게.
엘리야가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자, 제단을 쌓고 그 위에 제물을 올리고 불은 붙이지 말고 자기가 믿는 신에게 기도해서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그 제단에 제물을 태우도록 응답하는 신을 참신으로 하자. 백성들이 좋소! 호응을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바알을 섬기는 제사장 450명, 아세라 여신 목상을 섬기는 제사장 400명, 850명이 화려한 제사장 옷을 입고 소리를 지르며 바알이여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850명의 제사장이, 850명 얼마 안 되는 것 같습니까? 그 시대 인구는 지금 인구하고 비교가 안 되는 시대이니까요. 그래서 한번 소리 지르며 막 기도하는 그 모습은 아마 장관이었을 것이고 백성들에게 큰 기대를 주었을 텐데, 아침부터 시작한 이 기도가 정오가 지나도 아무 응답이 없어요. 그래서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합니다. 야, 크게 소리 지르라, 크게. 너네 신이 잠을 자는지 외출했는지 모르잖아. 그랬더니 이들이 안 되겠으니까 칼로 자기 몸을 찔러서 피를 내어가면서 펄쩍펄쩍 뛰면서 막 소리를 지르면서 했는데 응답이 없는 게 당연하죠. 이제 오후가 되었습니다. 비키라, 내가 할게. 드디어 여호와의 종 엘리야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제단에 제물을 올린 다음에 엘리야는 말합니다. 가서 물을 길어와서 제단에 부어라. 두 번, 세 번, 네 번까지 부었습니다. 제단 위에 흠뻑 적신 물이 흘러내려서 도랑에까지 가득 찼어요. 설마 이렇게 하고 나서 나중에 뭐 자연 발화였니 어쩌니 이상한 소리 안 하겠죠? 그렇게 한 다음에 엘리야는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응답하소서. 엘리야가 기도할 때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제단을 다 태워버린 것은 물론이고 도랑의 물까지 다 태워버렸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응답하심으로써 여호와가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엘리야의 이 사건보다 훨씬 이전에 모세 시대의 하나님은 애굽 사람들을 열재앙으로 심판함으로써 여호와가 하나님인 것을 보여주셨어요. 홍해를 갈라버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게 하시고 그 뒤따라오는 애굽 최강 정예부대 마차 마병은 거기에 다 수장시켜버림으로써 여호와가 하나님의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 가지 계명을 주시고 그 중에 그들이 과연 하나님을 진짜 신뢰하냐? 아니면 쓰면 삼키고 달면 뱉는 정도로 그저 액세서리 정도로 붙여다 떼다 하나? 너희들이 정말 나를 믿는 것을 목숨을 걸고 믿는지 액세서리를 믿는지 내가 확인하겠는데 그 바로 밑에가 뭐냐면 안식일이다. 안식일. 안식일을 지키면 그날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마.
약속을 하셨습니다. 에스겔도 역시 이 부분을 강력하게 이야기했는데 안식일 문제는 제가 다음 주에 설교하려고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설교 제목 미리 알려드릴게요. 지키면 삶을 얻을 규칙. 제가 이 제목으로 다음 주에 설교할 것입니다. 자, 모세 시대에 열재앙으로 홍해를 가름으로 여호와가 하나님인 것을 보여주셨고, 엘리야 시대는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제단과 그 도랑에 있는 가득 찬 물까지 다 태워버림으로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정도 하셨으면 이제 사람들이 딴소리 말고 딴 생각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어요? 근데요, 사람들은 얼마나 어리석고 얼마나 악한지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거역했어요. 선지자들이 회개하라고 돌이키라고 그렇게 외쳐도 무시하고 오히려 선지자를 매로 때리고 그러고는 거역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마지막 한 가지 방법이 남았는데 그건 뭐냐면 심판하는 거예요. 그들을 매로 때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라도 정신을 차리게 하는 거예요. 이 집에 부모가 어린 자녀에게 하는 방법도 그렇죠. 그러면 안 된다고 막 타이르고 좋게 다 하다가 마지막에 도저히 안 되면 어떡합니까? 에이, 이거 안 되겠다. 니 맘대로 살아. 내두는 엄마는 없어요. 매로 때려서라도 정신을 차리게 하죠. 하나님이 북쪽 이스라엘을 먼저 멸망시켰습니다. 남쪽 유다도 바빌론에 함락되어서 망하게 했습니다. 바빌론이 예루살렘을 함락하고 성전을 부셔버렸어요. 성전에 솔로몬이 많은 금과 보석을 사용했기 때문에 금을 찾겠다고 성전을 완전히 분해해버렸습니다. 이렇게 성전이 파괴되자 유다 백성들이 어리둥절해졌어요. 아니, 자기 신전이 파괴되도록 여호와는 무엇이나? 그래서 여호와는 어디 계시는가? 이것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팽배한 질문인데 그 질문에 에스겔이 대답을 합니다. 여호와는 여전히 하나님이시다. 따라하실래요? 여호와는 여전히 하나님이시다.
여호와는 여전히 하나님이시다.
이게 에스겔서의 주제예요. 에스겔 38장까지 있는 모든 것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여호와는 성전이 파괴되었어도 예루살렘이 망했어도 여전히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고 싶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성전이 파괴되기 전에는 긴가민가 여호와가 하나님인가 그러다가 성전이 파괴된 이후에야 이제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여러분, 유다를 함락하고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성전을 파괴해버렸던 이 바빌론 나라, 그러면 그 나라는 유다에 비해서 착하고 선할까요? 그럴 리가 없죠. 또 바빌론이 유다를 정복할 때에 거기에 편성해서 유다를 약탈하고 예루살렘을 약탈했던 주변 국가들, 이 사람들은 그러면 그럴 자격이 있을까요? 아니요. 그들은 더 큰 죄인, 더 추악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제가 한 수십 번 말했죠. 인간 막대기, 사람 채찍. 제가 한 말이 아니라 성경에 있는 그 표현 그대로인데, 이들을 막대기로 삼아 사용했지 막대기가 내 자식보다 더 착하거나 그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들도 결국은 멸망을 당하게 될 텐데, 이 사실을 제가 그 다음 주에 설교하겠습니다. 너 막대기여, 까불지 말아라. 자, 이사야와 예레미야와 에스겔, 이 선지자들은 하나같이 유다 백성에게 회개하라고 촉구합니다. 돌이키면 망하지 않지만 돌이키지 않으면 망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유다를 괴롭힌 주변 국가들에게도 역시 경고합니다. 너희들도 망할 것이다. 여러분, 지금 교회가 막 어려워지는 거 보면서 교회를 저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우리가 정말 더 교회답고 성도답고 하나님 백성 다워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이 하나님 앞에 서면 정말 죄송하지만, 우리 주변에 있는 불신자들 걔네보다 우리가 더 훨씬 못한가요? 우리가 좀 더 잘해야 되는 건 맞지만 불신자들보다 훨씬 못한 건 아님에도 불구하고 불신자들은 꼭 자기들은 엄청 착하고 거룩하고 선한데 우리는 추악한 것처럼 막 비난과 욕설과 저주를 퍼붓고 있습니다마는 그들 다 심판의 대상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말합니다. 유다 백성이 이렇게 심판을 받고 이방인도 심판을 받게 될 텐데, 이렇게 심판을 받으면서 어떻게 되냐? 그 과정 가운데 그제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여러분, 에스겔을 계속해서 읽으면서 끝도 없이 반복되어 나오는 표현 하나 있습니다. 아예 막 귀에 못 박히도록. 그 뭡니까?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언제 그들이 여호와 아냐면 유다가 심판을 받으면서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방 나라들이 그들이 심판을 받으면서 그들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리고 이방 나라들을 멸망시키고 심판한 다음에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을 회복해 줄 텐데, 그때 이방인이 멸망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유다를 회복시켜 주는 것을 보면서 또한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성경에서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히브리어로 כי אני אדוני, 이 말을 검색하면 총 75회가 나와요. 성경 전체에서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사실 이 정확한 의미는 내가 여호와인 줄 이렇게 됐습니다. 뜻이 내가 여호와인 줄. 이 말이 75회가 나오는데 그 중에 75회 중에서 에스겔 1장부터 48장 안에 61회 사용됐어요. 나머지 출애굽기가 한 8번 사용됐고 나머지는 뭐 한 번 아니면 두 번 이렇게 몇 군데 사용되었습니다.
즉 에스겔서를 쓴 목적이 뭐예요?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게 61회가 쓰여졌다. 48장 가운데 적어도 한 장에 한 번, 두 번 쓰여졌죠. 이게 바로 에스겔서를 쓴 목적이라는 거예요. 자, 예레미야, 에스겔 이들은 예루살렘이 망하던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예레미야는 눈물겨운 경고를 합니다. 계속 죄짓지 마라. 근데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이들은 성전이 무너지고 나니까 그렇게 경고해도 순종 안 하고 회개 안 해서 무너졌는데 적반하장으로 무너지고 나니까 아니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여호와는 어디 계시냐? 여호와는 도대체 무엇이냐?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럴 때에 에스겔이 대답합니다. 성전이 무너져도 여전히 여호와는 계신다. 그리고 오히려 무너지고 나서 너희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뭔가 이렇게 말이 딱딱 떨어지는데 이렇게 해서 바벨론으로 끌려가갖고 70년의 포로에서도 돌아왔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부터는 <clears throat> 동화책 끄트머리에 항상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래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더래요. 그건 동화책이지. 현실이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얼마나 다행이겠어요. 근데 이들은 또 죄를 지었고 또 불순종했고 그래서 결국 나라는 망했고 로마의 식민지가 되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만 생각해보면 목사님 핏대 올려서 말씀하는데 다 의미 없는 말 아닌가요? 아니, 성전이 망하기 전에 경고했어요. 회개 안 해요. 결국 성전이 망하게 하고 나라가 망하게 했어요. 그들이 여호와인 줄 알았어요. 그 포로로 끌려갔어요. 돌아왔어요. 여호와인 줄 알았는데 또 죄짓고 또 망했네요. 그럼 지금까지 했던 이야기가 다 의미 없는 거 아닐까요? 네, 의미 없어 보인 것이 맞아요. 근데 하나님이 유다를 회복시키신 것은 사실은 그 이후부터는 다시는 망하지 않는 영원한 나라 유다를 만들어주신 것이 아니라 임시 조치입니다. 이것을 두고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냐면 이스라엘은 샘플이다, 샘플. 여러분 모델하우스 아시죠? 모델하우스. 아니면 마트에 가면 그 맛보기 음식 요만한 거 먹어보라고 주는 거 아시죠? 요거 먹고 나면 배가 부른 게 아니라 갈증이 더 납니다. 그죠? 이건 샘플로 보여주신 것이다. 그러면 진짜는 뭔데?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유대인이란 자부심, 이게 얼마나 강하면 이방인들, 우리가 유대인 입장에서 이방인이잖아요. 이방인을 지옥의 땔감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들이 유대인이라고 하는 사실은 두 가지인데, 첫째는 혈통으로 이어받았다는 것과 둘째는 그것을 표시로서 할례받았다는 건데, 사도 바울은 자기도 유대인 출신이면서 할례는 피부 표면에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다. 피부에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마음을 어디다가 할례를 해요? 마음이란 게 보이지 않고 만지지 않는데 그걸 어디를 잘라가지고 할례를 합니까? 사도 바울이 한 말씀 제가 쉬운 성경으로 가져왔는데 한번 화면 보고 읽어주세요. 시작. 겉으로 유대 사람이라고 해서 참 유대 사람이 아니고 몸에 받은 할례가 참 할례가 아닙니다. 오히려 속사람이 유대 사람이라야 참 유대 사람이며 문자화된 율법에 의해서가 아니라 성령으로 마음에 받은 할례가 참 할례입니다. 아니, 마음의 할례를 어떻게 받냐고 물었더니 성령으로 받는데요. 속사람이 유대인이 된다? 아니, 유대인이 되려면 혈통을 타고나야 되는데 속사람이 마음의 할례, 이게 무슨 말이냐? 즉 예수님을 믿고 성령의 능력으로 마음이 변화된 새 사람이 된 것, 그게 진짜 하나님 백성이다, 이런 말씀이에요. 다시 말하면요, 유대인이라는 혈통을 이어받다고 유대인인 게 아니란 말은 오늘날 우리가 교회에 등록원서를 쓰고 꼬박꼬박 출석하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성도가 된다는 보장이 아니고, 세례를 받으면 바로 그것이 내가 하나님 백성이 된다는 보장이 아니고, 성령에 의하여 변화받은 마음을 가지고 변화받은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서 변화받은 사람 어떻게 사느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늘날 한국교회 변질되고 타락하고 죄를 짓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는요, 전 세계 선교 역사상 유례없는 부흥을 경험했어요. 놀라운 부흥을 경험했어요. 근데 그만큼 빨리 부흥하더니 그만큼 빨리 변질되고 타락하고 침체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타락하고 침체해가지고 그렇게 살 사람들이 아니라 신분이 바뀐 사람들이에요. 신분이 달라진 사람들이거든요. 우린 예수님의 몸이에요. 그러므로 신분에 걸맞게 살아야 돼. 신분에. 더 이상 저 노숙자, 그리고 거기서 올려다니면서 깡패 노릇하던 거기 있는 애가 아니라 거기서 데려와서 너 이제 내 자식을 삼은 거야. 이제 우리 집안에 들어온 거야. 이제부터 너 신분이 달라진 거야. 이제 더 이상 걔들처럼 욕하고 싸움박질하고 못된다고 그렇게 살면 안 되고 내 아들답게 살아야 돼. 알았지? 너 신분을 바꿔준 거야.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국교회 어쩌다가 이렇게 변질되고 타락했나? 여러 가지를 말할 수 있겠지만 중요한 한 가지 뭐냐면 한국교회가 막 부흥하던 원인, 그 원인이 막 침체되고 타락하게 되는데 그게 뭐냐? 기복주의와 번영신학이에요.
여러분, 기복주의와 번영신학으로 부풀어 올랐으면 그 거품 꺼지는 건 너무 당연해요. 왜냐하면요, 기복주의 뭐예요? 오직 예수님 믿는 이유가 복받자는 거예요. 그 복은 현실적 복, 물질적 복, 환경의 복, 육체적인 복이거든요. 번영신학이 뭐예요? 예수 잘 믿으면 복 받습니다. 잘 살게 됩니다. 이게 번영신학인데, 번영신학이 왜 문제냐면 잘 살게 되면 더 이상 하나님 필요 없는 거예요. 이제 잘 살려고 예수 믿었는데 잘 살아버려서 이제 예수 안 믿어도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목적, 목회의 목적, 목회를 왜 하냐? 한번 성공해 보려고. 교회를 왜 다냐? 성공해 보려고. 이럴 때 신자나 목사나 짱 맞아 떨어졌어. 근데 이제 잘 살게 되고 잘 먹고 잘 살고 편안하고 더 이상 신앙생활 할 이유가 없고 목회할 이유도 없어지는 거예요. 결국 번영신학은 천국을 가로먹는 속임수입니다. 그러면 교회가 그렇게 변질되고 타락하면 하나님은 그냥 두지 않습니다. 돌이키라고 경고하다가 안 되면 매로 때리시고, 그래도 안 되면 성전을 파괴하듯이 하듯이 교회를 허물어버리고 없애버리는 거죠. 이건 가짜네요. 가짜. 가짜 교회를 둘 이유가 없죠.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코로나19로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경제는 추락하고요. 부동산 값은 상승하다 못해 막 뻥튀기 되고, 그리고 명동에 가게들은 텅텅 빈다고 여러 유튜브들이 막 찍어가지고 올리는 걸 제가 직접 안 가봤는데 찍어서 올리면 여기도 비었고 여기도 비었고 여기도 비었고 다 폐업하고 정리하고, 유튜브가 하면서 보는데 계속 눈에 보이는 거 뭐냐면 철거 트럭만 계속 보이고, 철거 트럭, 트럭이 있고 철거하고 있고. 게다가 지금 이 문재인 정부는 대놓고 교회를 차별 대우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 식당 가서 제가 여러 동료들과 함께 밥 먹으러 가면 밥 먹어요. 관공서에 가면, 학교 가면 구내식당에 물론 자리를 띄워가지고 다 밥 먹어요. 예식장 가도 자리 이렇게 띄워가 다 밥 먹어요. 교회는 자리를 아무리 띄워도 밥은 그냥 차도 한 잔 못 마시네. 정규 예배 외에 다른 예배를, 다른 모임을 하면 바로 그것이 발각되면 폐쇄를 명령을 해버립니다. 이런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어요. 저는 이런 현상을 보면서 아, 이 정부 문제다 막 그런 말도 맞지만 그보다 중요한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 할 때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심판하고 계신다. 단 이 정부를 통해서, 이 정부를 가지고 바벨론 가지고 유다를 정복하고 교회 성전 허물어 버렸듯이 이 정부를 통해서 교회 심판하고 있다. 결국 뭐예요? 바벨론 미워하면 안 되듯이 이 정부 부당하다 미워한다고 해결된 게 아니야. 아, 정부가 잘한다는 말이 아니라 그런다고 해결된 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문제. 하나님의 손길을 느낍니다. 이런 고난을 받으면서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하는 절규가 느껴집니다.
아멘.
자, 이럴 때 아니 우리가 지금 말이야 교회가 여러 가지로 부당한 대우받고 있는데 하나님 대체 어디 계시는 거예요? 라고 우리가 질문하고 싶을 때 2600년 전에 에스겔이 벌써 대답을 해놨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이시다. 오히려 이런 고난과 어려움과 부당한 대우와 이걸 당하면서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수모를 당한 후에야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레미야가 그렇게 호소했잖아요. 제발 망하기 전에 죄를 멈추십시오. 망하기 전에 돌이키십시오. 망하기 전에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지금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멈추고 여기서 돌이키면 망하지 않고 회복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한국교회여, 제발 말합니다. 멈추세요. 돌이키세요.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제가 이렇게 외칠 때 여러분 속으로 혹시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계실 것 같아요. 목사님, 우리 교회는 조그만 교회인데 교인도 많지도 않은데 목사님 왜 우리나라 그 한국교회 돌아오세요 이렇게 외치시나요? 한국교회 회개하세요. 그런 이야기는 광화문 광장에 10만 명이나 100만 명 모아놓고 외쳐야 되시는 거 아닐까요? 그 말씀도 그 생각도 일리가 있습니다. 저도 그러고 싶어요. 100만 명, 10만 명 아니라도 한 1000명, 10,000명이라도 모아놓고 떠들고 싶어요. 먼저 그러기 전에 제 유튜브에 한 1000만 명이 접속해서 설교를 듣고 회개하면 정말 좋겠습니다. 근데 지금 저에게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은 뭐냐면 우리 행복한 교회 성도가 몇 명이든지 이 말씀을 들을 귀가 있는 성도를 놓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드리는 그 일을 저에게 하나님 지금 맡겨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그 절절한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며 내가 어떤 부분이 잘못된지를 알며 내가 돌이켜 회개한다면 여러분 중에 한 명이 이렇게 하면 그 한 명이 그 사람이 한국교회의 대표자가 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슨 무슨 총회장이 되어야 되거나 뭐 한기총, 한교총, 한교연 회장이 되어야 그분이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사람들이 장으로 뽑아놨지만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요, 사울이 이스라엘의 대표가 아니라 저 목동에 있던 다윗이 이스라엘의 대표였던 거 기억하시죠? 목동 누가 알아줍니까? 목동. 그 집에서 8명의 형제 가운데서도 안 알아줬어요. 사무엘이 그 집 왔을 때 위에 7 형제들은 다 불러가지고 옷 갈아입고 혹시 왕의 기름을 부어줄까 하고 기다렸지만 다윗은 대표해서 왕 되는 게 대표해서 양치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 마음은 야, 이스라엘에는 사울이 대표가 아니고 다윗의 일곱 형이 대표가 아니고 내 눈에는 저 막내 다윗이 대표야. 여러분, 목동에 불과하시나요? 직장도 변변치도 않고 뭐 그런가요? 혹시 공부도 별로 안 해갖고 나는 뭐 그런가요? 하나님 앞에 내가 똑바로 서면 하나님 앞에서 한국교회 대표는 나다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가 한국교회 대표야. 어떻게 함으로? 무슨 장이됨으로가 아니라 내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섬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하면 우리 행복한 교회가 여기 막 수만 명이 모이는 엄청난 교회가 아니어도 우리 교회가 한국교회를 대표하며 책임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내가 회개하는 거예요. 나를 회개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교회에 내가 장도 아니지만 한국교회를 감싸 안고 우리 한국교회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속으로 여전히 에이 목사님 말씀은 좋은데 뭐 저 같은 게 뭐 해가 뭐 되겠어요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오해예요. 제 같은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바로 서면 내 기도가 한국교회 5천만 명의 이 대한민국 국민과 1,000만 명의 성도를 대표해서 회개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며 의인 한 사람의 기도를 들으시며 이 땅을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듣기 좋은 소리요? 아니요. 이게 맞는 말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핏대 올리냐고요? 자꾸 안 믿을 것 같아. 여러분이 너무 겸손이 지나쳐서 에이 목사님 그런 말씀 많이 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라고 말씀할 것 같아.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할 일은 회개하는 거예요. 내 개인의 죄와 문제를 놓고 회개하고요. 한국교회 5천만 인구와 1,000만 성도를 안고요. 10만 교회를 안고요. 회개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할 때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은혜와 복을 받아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또한 내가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한국 교회를 살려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일으켜 주시고 고개를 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 여러분 마음속으로 이 질문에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인으로 모시고 계십니까? 여러분 개인의 삶 속에서 신자다운 모습이, 예수를 구주로 모신 사람다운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합당하지 못한, 돌이켜야 되고 고쳐야 될 모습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오늘날 한국교회가 고쳐야 되고 바꿔야 되고 포기해야 되고 버려야 되고 새롭게 붙잡아야 되는 그 사실은 무엇인가요? 바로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은혜 받으러 나아가십시다. 먼저 찬송가 280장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리이까? 우리 찬송을 마음을 다해서 고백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은혜를 구하는 마음으로 이 찬송을 부른 다음에 우리가 제가 말씀드렸던 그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다.